쿠팡 탑쓰리 블루투스 스피커 추천템. 이 제품은 PERFFIER 퍼피어 휴대용 미니 블루투스 스피커 D 일입니다. 이 제품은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개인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크기는 이십오 밀리미터 엑스 백십오 밀리미터 엑스 오십 밀리미터로 가벼운 무게인 이백팔십이 점 일 그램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쉽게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. 음질은 가격 대비 훌륭한 편으로 저음도 잘 표현되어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한 번 충전으로 사 다시 육 시간 사용이 가능하여 야외 활동에도 적합합니다. 블루투스 연결이 빠르고 안정적이며 아이피엑스 포 등급의 방수 기능 덕분에 해변이나 수영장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PERFFIER 디일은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입문용 블루투스 스피커로 손색이 없으며 선물용으로도 추천드립니다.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은 쏘빗 휴대용 미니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. 이 제품은 블루투스 오 점 삼을 지원하여 안정적인 연결과 뛰어난 음질을 제공합니다. 크기는 백 엑스 칠십칠 엑스 사십이 점 오 밀리미터로 작고 가벼워 휴대성이 뛰어나며 아이피엑스 세븐 방수 기능이 있어 야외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약 스무 시간의 연속 재생이 가능해 캠핑이나 등산 시 유용합니다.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개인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고 핸즈프리 통화 기능도 지원하여 실용적입니다. 가성비가 훌륭한 이 스피커는 디자인적으로도 유니크하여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로랜텍 감성 캠핑 불멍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. 이 스피커는 브라운 색상으로 캠핑 분위기를 한층 더해주는 감성적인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일곱 시간의 긴 사용시간과 삼천육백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를 자랑하며 블루투스 연결로 무선으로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오 점 일 채널 스피커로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삼백육십 도 전방향 송출이 가능해 어디서든 좋은 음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손잡이가 있어 휴대가 간편하고 엘이디 조명이 장작 타는 듯한 불멍 효과를 연출해주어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. 생활 방수 기능도 갖추고 있어 야외 활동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로랜텍 감성 캠핑 불멍 블루투스 스피커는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캠핑이나 실내에서 힐링의 순간을 선사합니다.